우리는 새해를 맞이하죠. 조금 있으면, 그리고 또 조금 있으면 무그네를 보내게 됩니다. 항상 우리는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죠. 행복한 하루하루, 행복한 한 달, 행복한 일 년, 또 행복한 우리의 평생의 삶을 원합니다. 아, 과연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우리 안에 행복을 찾을 수 있고 또 행복을 느끼면서 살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십오 년 마지막 주일 설교를 그 이야기를 함께 좀 나누고 싶습니다. 조선시대의 십일 대 왕인 정종 때 형조판서에 올랐던 박석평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반씨인데요. 반씨, 그러니까 우리도 그 반기문 총장, 옛날에 그 유엔 사무총장 했었던 아시죠? 이제 그 집안의 사람이라고 이제 알려져 있는데요. 이 반석평은 원래 노비였습니다. 그래서 남이 집에 종으로 이제 태어나서 어 거의 인간 취급을 받지 못했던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죠. 그런데 노비인데도 불구하고 이 반석평이 학문의 재질이 있어서 틈틈이 공부를 했답니다. 틈틈이 공부를 했는데 그러던 중에 자신의 참판인 이참판이 자기의 노비 중에, 아니 노부인데도 불구하고 재능이 있고 똑똑하고 공부를 하고 있는 그 노비가 있다는 걸 알고 이렇게 보니까 너무 얘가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이참판이 그 아이를 노비의 신분에서 해방시켜 주었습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아들이 없는 아주 가난한 어떤 양반집에 수양 아들로 보내서 그곳에 양반의 신분으로 살 수 있도록 또 앞길을 열어주었죠. 양반의 양자가 되었고 이제 노비 신분에서 벗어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조선시대에 아주 완벽한 신분 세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사람이 그렇게 양반이 된 이후에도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이제 양반이니까 과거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과거에도 이제 응시를 해서 급제를 합니다. 관직에 올랐고 열심히 관직 생활을 해서 왕의 눈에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출세 가도를 달려서 정이품인 형조판사가 됩니다. 형조판사는 지금으로 치면 장관급이에요. 장관급. 그러니까 아주 굉장히 높은 고위공직자입니다. 대단한 권세죠. 이 그 장관급, 형조판사급 되면 걸어다니지 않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드라마에서 봤듯이 가마를 타고 이렇게 다니죠.
어느 날 한양거리를 가마를 타고 지나가고 있는데, 아니 저기서 누가 오는데 낯이 익은 거예요. 많이 봤던 사람이 오는 거예요. 아니, 가만히 보니까 자기를 노비에서 해방시켜주고 가난한 집에 양자로까지 보내줬던 그 자기의 주인, 그 사람의 아들인 거예요. 아들 이름이 이오성입니다. 아, 이오성이 저렇게 걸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행색을 보니까 아, 거짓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일에선지 아들 때에 집안이 몰락해 버린 거죠. 그래서 그 아들은 재산을 다 팔아먹고 거지로 전락해 버린 거예요. 그런데 반석평이 이 이호성을 보자마자 즉시 행차하던 가마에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길 한복판에, 그 저작거리 한복판에 이 거지 이호성에게 큰 절을 올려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어르신, 저를 몰라보겠습니까? 이렇게 막 말합니다. 그러니까 주변에서 난리가 났죠. 아, 저렇게 행차하던 높으신 양반이 어떻게 가마에서 내려와서 거짓골의 사람에게 절을 하냐 말이죠. 사람들이 막 무슨 일인가 하고 모여들었어요. 그래도 상관치 않고 이 사람은 그 이호성의 두 손을 잡고, 나는 당신의 종이었던 박서평이라는 놈입니다. 저 모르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주변 사람들이 다 놀랐어요. 여러분, 반석평이 자기 입으로 자기가 노비였던 신분을 밝혔어요. 당시에 노비가 관직에 가는 건 있을 수도 없었고, 관직에 있더라도 원래 노비라는 그 신분이 밝혀지면 벼슬을 잇는 것은 물론 거기서 부정이 발견되면 죽을 수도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 모든 걸 알면서도 반석평이 자기를 면천시켜준 옛 주인의 아들에게 절을 한 거예요. 이 일이 저작거리에서 큰 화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입이 막 오르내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상감에게까지 들어가요. 상감이 그 모든 전후 사, 사정을 다 알고 이제 형조 판사를 부릅니다. 그래서 물어봐요. 너 어찌 그런 행동을 했는가? 네가 원래 노비였다며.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형조판사 반석평이 덜덜덜 떨면서 두려움 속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상감 왕이여, 출세했다고 해서 어찌 은혜를 잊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해요. 근데 왕이요, 그 이야기에 감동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왕이 알기에 본래 모든 사람은 수치스러운 과거를 숨기기를 원하고 그 일을 위해서는 어떤 짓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 반석평을 보니까 체면이나 자기 생명도 아랑곳하지 않고 은혜를 갚기 위해서 그렇게 엎드리고 절했던 것을 보면서 왕이 너무 감동한 거야.
그래서 이 반석평의 이야기를 들었던 왕은 이 반석평을 높이 기리라 라고 명령을 내리고 그 반석평이 절했던 옛 주인의 아들 이호성에게 사옹원 별자라는 꽤 높은 벼슬을 내립니다. 아주 놀라운 기적 같은 조선시대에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죠. 그래서 이 이야기는 잊혀지지 않고 계속 전해지면서 은혜에 감사하는 자는 더 큰 복을 받는다, 이런 이야기로 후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은혜에 감사하면 더 큰 복을 받는다, 이거는 성경적인 원리와도 맞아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면 그게 은혜인지 모릅니다. 만약에 반석평이 옛주인 아들이 거지꼴로 오는 걸 보고 아우, 내가 여기서 저 사람 아는 척하면 안 되지, 저런 거지하고 나는 다르지, 그리고 지나쳐 버렸다면 이호성은 그냥 거기서 죽었을지도 모르고 또 반석평도 이렇게 이름을 남기는 사람이 되지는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은혜를 은혜로 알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기 시작하면 더 큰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은혜 받은 것을 은혜인 줄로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은혜에 감사를 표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 여러분 이십오 년을 한번 돌아보세요. 정말 몸이 아파서 어려운 적도 있었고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도 있었지만 정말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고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마침형이 아니에요. 현재 진행형입니다. 계속 우리에게 내리죠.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은혜로 알고 감사하면 우리의 삶의 행복은 올라가죠. 하나님이 더 큰 일을 우리 안에 허락해 주시죠. 그리고 우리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고백되게 하십니다. 그런데 감사하지 못하면 그 은혜는 말라버리고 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가 많은 일들을 겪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런 생각할 수도 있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그 모든 은혜를 다 기억하며 사냐 말이죠. 어떻게 내게 이런 큰 일이 있는데 감사할 수 있냐 말이죠. 어떨 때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불평과 내 안에 있는 어떤 일이 우리의 은혜를 다 가려버려서 하나님을 볼 수 없게 만드는 그런 때도 있다란 말이에요.
여러분, 또 우리가 신앙생활에 익숙해져서 은혜를 당연하게 생각하면 우리 안에 감사가 점점 말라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처음 신앙생활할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응답이 한 개만 되어도 너무나 감사했죠. 그런데 이 은혜가 너무나 당연해지니까, 익숙해지니까 점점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열 개 중에 여덟 개가 응답되고 두 개가 아직 남아있다 그러면 이 두 개 때문에 막 불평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아니, 내가 어떻게 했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헌신했는데 내게 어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따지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런 삶, 이런 신앙생활은 절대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 불행한 거예요. 감사하지 못하면 불행한 거예요. 은혜가 은혜로 기억되고 오랫동안 내 마음에 남으려면 무엇을 해야 되냐? 감사를 표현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지. 오늘 본문에 보면 시몬이란 사람의 집에 들어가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어요. 예수님이 바리새인 시몬에게 초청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집에 가셔서 잠시 쉬고 계셨을 때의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름도 안 나오거든요. 이 여자는 이름도 기록되어 있지 않는 어떠한 여인이 나옵니다. 그런데요, 이 여자는 평범한 여자가 아니에요. 이 여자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성경이 유일하게 설명하고 있는 건 이 한마디입니다. 죄 많은 여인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일반적이지 않은 거예요. 성경이요, 이 여인에 대해서 이렇게 말한 걸 보면은 아마도 동네에서 이 여자 유명했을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 알았을 거예요. 저 여자는 죄인이야, 죄인이야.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궁금증이 생겨요. 아니, 무슨 죄를 졌길래 말이에요. 아니, 어떤 죄인이길래 말이에요. 동네 사람이 다 알고, 아니, 이 성경을 쓰는 누가도 죄 많은 여인이었더라 이렇게 써놨을까? 도대체 어떤 죄인이냐 말이죠. 여러분, 이 시대의 문화와 배경을 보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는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왜냐하면 이방인은 이방인 자체가 다 우상숭배자들이기 때문에 이 당시에는 이방인은 다 죄인과 같은 취급을 받았어요. 또 하나는 뭐냐? 창녀입니다. 몸 파는 여인. 그러니까 이 당시 문화, 이런 환경들, 이런 것들을 보면 이방인이든지 몸을 팔던 여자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방인은 아닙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여자가 이제 성경을 보면 아시겠지만 예수님 몸에 손을 대요. 그 당시에 율법상 그 이방인은 유대인의 손 대면 안 돼요. 그럼 부정해요. 하기 때문에. 근데 손을 댔단 말이에요. 꺼리낌 없이. 그러니까 이방인은 아니에요. 그럼 하나가 남아요. 몸 팔던 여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 여자를 아, 몸 팔던 여인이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바탕에는 근거가 있는 그런 이야기가 되죠. 이 여인이 모든 사람이 다 아, 저 여자는 몸 팔던 그런 여자야 이런 걸 알고 있던 여인이 지금 누구의 집에 들어왔어요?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왔어요. 바리새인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죄인과 일단 상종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공연하게 자기의 의를 나타내기를 좋아하는 여인이에요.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 곳에서 시장 같은 데 가서 큰 소리로 나는 저 죄인 세리와 뭐 이런 죄인들과 같지 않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막 기도했던 사람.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자기 집에 그렇게 깨끗하다고 여겼던 바리새인인 자기 집에 아니 모든 동네 사람이 다 아는 몸 파는 여자가 들어온 거예요. 아니 거기가 어딘 줄 알고 들어오냐 말이에요. 그러면 바리새인 시몬과 거기 예수님의 제자과 예수님도 있었지만 바리새인 시몬의 친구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럼 이 사람들이 이 여자를 어떤 눈으로 봤을까요? 모욕과 경멸의 눈으로 봤겠죠. 그런데요, 이상하게도 이 여자는 그런 모욕을 다 참았어요. 그런 수모를 견뎠어요. 그리고 바리새인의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 다음 행동이 더 놀랍습니다. 시몬의 집에 들어와서 예수님 뒤에 서서 울더니 예수님 앞에 나와 엎드려요. 그리고 주님의 발을 자기의 눈물로 적십니다. 자기 머리를 풀어헤친 다음에 뜨거운 자기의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을 맞춘 다음에 그 주님의 발에 값비싼 향유를 부었어요. 여러분, 이 향유는 조그만 통에 넘는 향수 같은 건데요. 이 아라비아 그런 데서 수입해 들어오는 거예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굉장히 비쌉니다. 이 향유가 그냥 값을 하는 게 아니고 아마도 이런 유의 그 일을 하는 여자의 전 재산이었을 수도 있어요. 향유가 그렇게 비싼 거예요. 향유를 붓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여자가 지금 뭘 하고 있나요? 예수님께 감사를 표현하고 있어요. 요한복음에 베다니 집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이렇게 예수님께 눈물로 했던 그 여자랑 달라요. 두 여자가 나옵니다. 그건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거다라고 썼고 요한은 그 이야기는 하지 않았어요. 이게 요한복음에 나온 이야기와 누가복음에 나온 이야기가 같은 이야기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다른 이야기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비슷하니까. 근데 제가 볼 때는 다른 이야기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던 그 여자 이야기는 요한복음에 나오는 거예요. 누가복음에는 이 여자가 했던 건 한 가지예요. 자기 죄를 용서하신 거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자기 같은 여자를 용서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모욕을 참으면서까지 예수님 앞에 나와 이런 일들을 행한 거예요. 자기가 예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나 컸던 거예요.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감사를 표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이 감사를 표현함으로 이 여자가 예수님께 보였던 자기의 깊은 마음이 한 가지 더 있어요. 그게 뭐냐? 예수님에 대한 사랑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 깊은 사랑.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제 예수님을 자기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런 사랑을 받고 더 깊이 예수님을 사랑하여 그 사랑을 표현한 거죠. 여러분, 이 집은 이 여인의 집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집은 바리새인 시몬의 집입니다. 같은 공간, 같은 곳에 같은 예수님을 모시고 두 부류의 사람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는 바리새인 시몬의 부류이고 하나는 예수님과 함께한 그 제자들과 그리고 이 몸 파는 여인의 부류인 거죠. 여러분, 바리새인 시몬이 그 당시에 살았던 삶과 이 죄 많은 여인이 살았던 삶을 비교해 보세요. 누가 더 많은 걸 갖고 있었을까요? 누가 더 명예가 높았을까요? 누가 더 많은 것들을 누리면서 살았을까요? 바리새인 시몬이죠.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일은 그 자리에 있던 사람 중에 누가 가장 행복하냐 그러면 시몬은 아닙니다. 시몬의 마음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 찼어요.
이 죄 많은 여인이 예수님을 만지니까 대번에 마음속에 했던 말이 이겁니다. 야, 저, 저, 저 선지자인 줄 알았는데. 아니, 선지자면 지금 자기의 발을 씻기는 저 여인이 어떤 여인인지 알 거 아니야. 그런데 만지게 가만히 두네. 아, 이거 잘못 초대했네, 우리 집에. 아, 이거 오늘 그냥 하루 버렸네. 이런 불평과 불만이 가득한 거야. 여러분, 그러니까 행복과 이런 것들은요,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냐, 뭘 누리냐 이게 아니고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 받은 그 은혜를 어떤 마음으로 감사하고 예수님을 얼마나 더 깊이 사랑하느냐, 여기에 행복의 척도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감사를 표현하는 사람들에게는 자기가 갖고 있는 게 적든 많든 이게요, 상관이 없습니다. 바리새인 시몬은 지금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 얼마나 그게 큰 은혜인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육신으로 초림하신 예수님을 이런 식으로 집에 초청해서 자기 집에 맞아들였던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별로 많지 않아요. 열 손가락으로 꼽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그 엄청난 지금 일을 지금 자기 예수님이 자기 집으로 초청해서 한 것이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불평과 불만으로 눈이 가려지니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똑바로 보지 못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불평과 불만이 가득하면 감사할 수 있는 아무리 큰 상황이 와도 감사할 수 없게 됩니다. 정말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은 은혜를 은혜로 알고 감사하는 사람이죠. 여러분, 이렇게 감사한 삶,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축복이 또 하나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그거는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거예요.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을 닮아간다. 네, 다져보세요. 다져보세요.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거예요. 이 여인처럼 항상 하나님께 감사드렸던 사람, 우리가 로마서에서 보고 있는 사도 바울입니다. 바울의 전과를 여러분 아시죠? 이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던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환상 중에 다메섹에서 만났을 때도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려고 가다가 만난 사람이에요. 얼마나 철두철미한 사람인지요. 자기가 그냥 하면 불법이 되니까 산헤드린 공회, 그 당시에 정부기구였던 자치기구, 유대인 자치기구에 가서 예수 믿는 사람 잡아줄 수 있는 권한을 내게 주세요. 그래서 권한을 받아가지고 합법적으로 잡아 죽이러 갔던 사람입니다.
그런 철두철미하고 어떻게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 원수나 다름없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예수 믿고 변화됐다고 했을 때 예수 믿는 초대교인들은 못 믿었다고, 그거를. 바울이 무서우니까 슬슬 피하고, 그래서 바울은요 십몇 년 동안 자기 고향 다소에 가서 칩거해야 됐어요. 받아주는 사람이 없고 믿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 정도로 악독하게 기독교인들을 죽이고 핍박했던 게 사도 바울이에요. 근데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항상 자기를 불러주신 그 사랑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니까 바울이 고백이 이렇게 고백해요. 나의 나 된 것은 다 주님의 은혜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또 말하기를 시간이 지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 나는 모든 사도들 중에 가장 작은 자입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그리고 신앙이 더 깊어지고 깊어지고 깊어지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모든 성도 가운데 작은 자입니다. 더 신앙이 성숙된 후에는 뭐라고 고백하는 줄 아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요, 점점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낮아지심을 몸으로 실천하고 닮아가는 사람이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했던 건 이거 한 가지입니다. 십자가에서 자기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를 표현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거 한 가지예요. 그래서 자기가 필요, 자기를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달려가는 거예요. 복음이 필요한 곳에 달려가는 거예요. 복음을 모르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자기의 삶을 주님 앞에 헌신한 거예요. 그렇게 살았더니 그는 누구보다도 작은 자라고 고백하고 누구보다도 낮아진 자라고 고백하는 자였지만 누구보다도 행복한 삶을 살았던 사람. 그래서 그가 마지막에 쓴 편지에 보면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이제 나의 달려갈 길 마치고 우리 주님 만나는 그날 나에게 상이 준비되어 있다. 이게 바울의 마지막 고백입니다. 그의 삶은 마지막까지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이십오 년보다 이십육 년이 더 행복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더 행복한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게 행복한 삶 사시기를 원하시는 분만 아멘 해봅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행복한 삶은 그냥 감 떨어지듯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할렐루야, 감사를 표현하며 살 때 더 큰 행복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여러분, 이 죄 많은 여자가 예수님 앞에 그렇게 했던 그 감사를 표현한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자기같이 큰 죄인 예수님이 구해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이 구해주셨어요. 똑같은 조건에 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시몬이 될지 이 죄 많은 여자가 될지는 우리 삶이 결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오는 이십육 년, 다가오는 이십육 년에는 바리새인 시몬의 불평과 불만 가득한 삶이 아니라 감사를 표현할 줄 아는 이 여인의 삶처럼 귀한 은혜를 은혜로 알고 감사를 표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더 행복한 삶 사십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신 행복을 가득 느끼는 이십육 년이 되십시다. 할렐루야. 네. 제가 마지막이라니까 할렐루야만 하면 기도하는 줄 알고 막 다 이렇게 눈을 감으시는데 이건 좀 하셔야겠어요. 자, 마지막 우리가 서로 얼굴 보면서 한번 인사할게요. 행복하게 삽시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행복하게 삽시다. 행복하게 삽시다. 할렐루야. 자, 오늘 기도하겠습니다.